경계가 마이너스 이가 있고 일이 있는데, 어, 봐봐. 경계가 x가 지금 마이너스 이가 있고 x가 일이 있는데 그 도함수가요. 이때는 사고 가운데가 마이너스 이엑스고 요게 빼기 이야. 이게 도함수이거든요. 근데 미분 가능하대. 그러면 이거 빼기 빼기 넣고 같거든 이거? 가능하죠, 미분 가능. 그러면은 야, 미분 가능은 뭐도 포함하는 거야? 연속도 포함하는 거야. 맞아? 그러면은 뭐해? 적분하세요. 적분하면 봐봐. 지금 에프엑스를 구할 건데 문 함수가 세 개니까 적분상수도 세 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적분하면 얘는 사엑스 더하기 씨원 쓰고요. 얘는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씨투 쓰고요. 얘는 빼기 이엑스 더하기 씨쓰리 써야 돼, 이렇게. 맞아? 근데 문제에서 원점을 지난대요. 그 말은 원점은 어디 있어? 원점은 요 가운데 거에 있는 거 아니에요? X빵은? 그러면은 원점 지나니까 알려준 거는 이 씨투가 빵이란 얘기예요, 이게. 오케이? 그럼 이제 뭐 이제? 연속이니까 왼쪽에 빼기 넣고 빼기는 같아서 씨원 구하면 되고. 이해되죠? 여기 일 넣고 일 넣어서 씨쓰리 구하면 되는 거 되고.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다 아니까 뿔마 삼 넣고 값내면 되는 거 맞죠? 부족해요? 더해요? 아, 똑같은 말이죠. 부족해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넘어가 돼요? 어? <laughs>